키키키키키윽.
<laughs> 아, 근데 저 웃기긴 하다. 사연 자체는 웃긴데 파고들면 웃을 수 있는 내용은 아니긴 해. <clears throat> 가슴 아픈 얘기지. 여자분들도 조금 <clears throat> 있잖아? 실력이 안 되는 친구한테는 좀 이끌어주고 해요. 스포, 스포츠 중에서 <clears throat> 남녀가 갭 없이 남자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스포츠가 그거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. 이게 뭔 소리냐? <laughs> 아니, 이런 개소리를 난 진지하게 하고 있네. 근데 맞을걸? 난 그렇게 생각해.